영화에서 성냥개비 물고 나와가지고 한국의 웬만한 남자는 성냥개비 쉽게 씹고 다니게 했던 배우 누구죠? 아, 예, 주윤발. 대답한 분들은 거의 대부분 나이 많으신 분들일 것입니다. 우리 청년들은 잘 모르죠. <laughs> 여러분, 이 주윤발이요, 유사 제품, 이 암바사가 무려 7년이나 먼저 나왔는데 7년 후 이 출시된 이 밀키스를 암바사를 제치고 대세 음료로 만들었던 한마디 대사 아시죠? 사랑해요 밀키스. 대답하신 분들은 대부분 저보다 더 위에가 아닐까. 이 주윤발 씨가 2018년도에 당시 한화로 그의 재산 1,800억 원, 1,800억 원에 <laughs> 달하는 자기 재산의 99%를 사회에 환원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결정을 하게 됐을까요? 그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돈은 행복의 원천이 아니고 평범한 것이 행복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가 죽으면 하나도 가져갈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회에 환원을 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누구나 영향력을 끼치며 살게 돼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악취를 풍기면서 악한 영향력을 끼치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향기를 풍기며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살기도 하죠. 여러분은 어떤 영향력을 끼치며 살고 있습니까? 우리 모두는 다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옆에 분에게 한번 또 인사합시다. 우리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삽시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선한 영향력과 그리고 악한 영향력을 나타낸 사람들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고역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모세를 중심으로 출애굽을 하게 되어지죠. 홍해를 건너 시내산을 건너 넘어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렀을 때 모세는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명을 뽑아서 그들이 들어가야 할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보내게 되어집니다.
12지파를 대표하는 이 12명의 정탐꾼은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정탐한 후에 돌아와서 그 땅에 대하여 아주 좋은 땅이라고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너무너무 좋은 땅이다. 모두가 이구동성으로 그렇게 말했어요. 그런데 이제 그 땅을 정복하는 것에 대해서는 두 부류로 나뉘게 되어지죠. 먼저 10명의 정탐꾼은 그 땅을 악평하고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 하면서 우리는 그 땅을 정복할 수 없다 하는 그런 의견을 내놓게 되어지죠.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달랐습니다. 8절과 9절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이는 과연 젖과 흐르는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면서 백성들에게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기만 한다면 우리는 그 땅을 정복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아십니까? 이 긍정의 영향력보다는요, 부정의 영향력이 훨씬 강한 것이죠. 이 10명의 정탐꾼의 영향력이 훨씬 더 컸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하죠? 가나안 땅은 들어갈 수 없다고 그러면서 통곡을 하고 지도자 모세를 원망하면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10명의 정탐꾼은 악한 영향력을 끼친 사람들이었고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선한 영향력을 끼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두 부류를 보면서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그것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사람은 첫째, 믿음으로 말하는 사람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믿음으로 말하는 사람입니다. 앞에서도 언급했던 것처럼 10명의 정탐꾼은요, 민수기 13장 앞에 31절에서 33절까지 보면요, 그들의 말은 다 믿음 없는 말을 합니다. 차지하지 못할 것이다. 그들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다. 모두가 믿음 없는 부정적인 말을 계속해서 쏟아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여호수아의 갈렙의 말은 어떻습니까? 7절에 보니까요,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8절에 보니까 그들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9절에 보니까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옛날 성경에는 우리의 밥이다. 우리 밥이다 이랬어요. 밥이다.
여러분, 이게 이 선한 영향력을 나타낸 사람들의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들의 말을 단순히 우리가 긍정의 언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근거 없이 자신의 확신으로 할 수 있다. 이것은 긍정이죠, 긍정. 이것은 근거 없는 자신의 신념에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 이것은 책임질 수 없는, 부도날 수 있는 그런 말이라는 거예요. 선한 영향력을 나타낸 사람들은요, 단순히 자신의 신념에 따른 긍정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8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말하는 거죠. 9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마라. 그들은 믿음의 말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사람은요, 항상 그 언어가 믿음의 언어를 쓰는 것입니다. 전 여러분들이 믿음의 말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깨끗한 물이 한 잔 있습니다. 깨끗한 물 있는데요, 이 물을 탁하게 만드는 것은요, 여러분, 그렇게 많은 잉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잉크 한 방울만 집어넣어도요, 이 안에 물이 금방 탁하게 되어진단 말이죠. 여러분, 근데 이 물을 다시 깨끗하게 만들려면 얼마나 많은 물이 필요하겠습니까? 얼마나 많은 물이 필요하겠습니까? 아마 수십 배, 수백 배의 물이 들어가야 이 물이 깨끗하게 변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10명의 악한 영향력을 나타낸 사람들의 말은요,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엄청난 속도로 혼란과 두려움에 처하게 했어요. 특별히 2절에 보면 그들의 부정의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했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원망했다, 원망. 여기서 원망이란 말은 히브리어로 룬이라는 말이거든요. 이건 단순한 불평이 아니라 밤새도록 계속해서 원망을 퍼뜨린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원망은 난조 끝나는 게 아니죠. 이 원망은 계속해서 전파되어지고 이것은 퍼뜨려지게 되어지는 것이죠. 악은 더 빨리 오염되고 퍼져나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믿음으로 선포하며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믿음의 말, 믿음의 행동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사람, 첫째는 믿음으로 말하는 사람이었죠. 둘째는 영적 소신이 있는 사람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영적 소신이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소신이라는 말은 내가 바르다고 믿는 것을 행하는 용기죠. 그렇죠? 이게 바르다고 생각이 되어지면 그것을 행하는 것, 이게 소신이죠. 소신. 그렇게 말하면 소신 가지고 말했다, 이렇게 소신을 가지고 행동했다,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영적 소신이라 그랬어요. 영적 소신. 이 영적 소신은 내가 옳다고 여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옳다 하시는 것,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다면 반드시 실행해내는 용기, 이것을 영적 소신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좀 전에 긍정은요, 내 신념에 따라 살 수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부도날 수 있다 그랬죠. 그런데 믿음은 그게 아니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게 믿음의 말이라고 그랬죠. 이 소신은 내 신념에서 나오는 것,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행하는 용기라면, 영적 소신은 하나님이 옳다고 말씀하시는 것을 행하는 것, 이게 영적 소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본문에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사람은요, 영적 소신이 분명합니다. 분명해요. 자신이 이야기한 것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했는데 백성들이 잘 듣지 않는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여호수아와 갈렙이 어떻게 합니까? 6절입니다. 6절. 6절 말씀에 보니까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찢고 막 너무 답답하니까 옷을 막 찢어가면서 믿음으로 우리는 해야 됩니다, 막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은요, 이 회중들이 돌을 들어서 막 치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돌을 들어 치려고, 지금 더 이상 주장을 하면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죠. 그러나 이 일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 소신을 굽히지 않는 거예요. 옷을 찢어가면서 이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반드시 할 수 있습니다. 해야 합니다. 이렇게 주장하고 그 일을 실행해 나가는 것이죠. 이 영적 소신을 굽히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 여호수아와 갈렙이 어떤 사람이 됩니까? 나중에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가 되어가지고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주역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갈렙은 어떻습니까? 여호수아 14장에 가서 보면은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을 두려워하는 이유가 헤브론 산지의 아낙 자손들 때문이거든요. 그런데 이 갈렙이 여호수아 14장에 보면 그 땅을, 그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렇게 주장하면서 85세에 이 할아버지 된 이분이 이 헤브론 산지, 아낙 자손이 사는 헤브론 산지를 믿음으로 도전해가지고 정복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나이에 상관이 없어요. 내 상황에 상관없습니다. 내게 유리하고 불리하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것을 반드시 실행하겠다. 이런 영적 소신, 이 사람이 바로 선한 영향력을 드러낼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나의 유리한지 불리한지를 따지는 게 아니에요. 이것을 했을 때는 얼마나 이익이 있고 내게 얼마나 손해가 오는가, 이런 걸 따지는 게 아니에요. 그것이 기준이 아니에요. 이 영적 소신을 가진 사람의 기준은 이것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떤 장애물이 있고 어떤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라면 옷을 찢어 가면서 85세 나이지만 믿음으로 도전하고 그것을 실행해내는 사람, 여러분, 이 정도의 소신을 가진 사람, 이런 사람들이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삶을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한 일이 뭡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선한 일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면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사는 거예요. 여러분, 전 여러분 모두가 이런 영적 소신을 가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가슴에 어느 날 팍 박힌 말씀이 한 구절이 있어요. 누가복음 9장 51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이 말씀을 가슴까지 새길 말씀인가 이런 생각이 들지 모르겠지만 여기에서 굳게 결심하시고, 이 말씀이 제 가슴에 팍 꽂혔어요. 굳게 결심하시고. 여러분, 이 말씀을 하시는 배경이 있어요. 예루살렘에 올라간다. 이것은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되어지면 체포당할 것이고, 체포를 당하게 되면 모욕과 고통을 겪게 되겠죠. 채찍에 맞으실 것이고 십자가에 죽으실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어떤 상황이 펼쳐질지 다 알고 계신 거예요. 얼마나 두려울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는 굳게 결심하시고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기 위해 굳게 결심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라면 굳게 결심하시고, 전 여러분에게 이런 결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어느 날 보니까요, 바울도 그랬더라고요. 바울도. 사도행전 20장에 보면요, 이 바울이 이제 에베소 사역을 마치고 드로아를 거쳐서 이제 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겠다는 고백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 고백을 들은 에베소 장로들과 거기에 모여있는 성도들이 다 만류를 했어요.
울면서 만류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예루살렘에는 바울이 들어오면 바울을 죽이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수두룩했어요. 결사대를 조직해가지고 바울을 죽이기까지는 먹지도 않겠다고 막 그런 결세대가 이렇게 조직이 되어져 있는 그런 상태였거든요. 그런데 바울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말릴 수밖에 없죠. 그런데 눈물로 만류하는 에베소 장로들에게 바울은요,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바울의 심정을 가지고 한번 예루살렘에 갔을 때 죽을 수밖에 없는 바울이 어떤 심정으로 읽었을까? 우리 한번 24절, 우리 한번 바울의 심정을 가지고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가 볼 때는 바울이 그렇게 읽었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막 예루살렘에 가면은 죽을 수 있는 상황이고 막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막 만류하고 있는데 그 만류하는 사람을 향해서 바울이 말하는 거예요. 예. 장로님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할 때는 나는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말하지 않았겠어요? 아니면 더 결연 있게 막 그렇게 말했을 거예요. 생명이 걸려있는 문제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라면 그 사명을 다할 때까지 나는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습니다. 이런 확신, 이런 영적인 소신, 여러분, 이런 영적 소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세상에 굴하지 않고 생명을 아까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기뻐하는 일을 행했고 그 삶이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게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런 소신이 필요합니다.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바른 것은 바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 세상의 문화가 아무리 성경에 거꾸로 흘러간다 할지라도 이것이 말씀이라면 말씀 앞에 예 하고 말할 수 있는, 거스리는 세상을 향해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용기, 그런 소신. 여러분, 오늘 이런 소신이, 영적 소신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요, 어쩌면 과거보다 지금 우린 더 큰 영적 소신이 필요한 이 시대를 사는 것 같아요. 그 속에 타협하고 적당히 묻어서 그곳에 흘러가는 인생을 살 것인가?
아니면 그것에 거슬렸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라면 내가 반드시 그것을 실행하겠다는 이런 영적 소신, 이런 소신이 있는 사람을요, 하나님은 사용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그런 인생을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적당히 타협하고 적당히 그곳에 묻어서 살아가면 사람들이 과연 우리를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때는 같이 어울리는 것 같지만요, 뒤에서 분명히 욕할 겁니다. 에휴, 저것도 예수 믿는 사람이야. 그럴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영적 소신을 가지고 주님이 기뻐하는 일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라고 단호하게 내 소신을 밝히고 살아간다면 겉으로는 아휴, 저거 환자야 환자 그럴진 모르지만 그들 속으로는 그런 사람을 향한 존경과 박수를 분명히 쳐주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것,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영적 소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셋째, 주의 도움을 받는 사람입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주의 도움을 받는 사람입니다. 믿음으로 말하고 영적 소신을 가지고 행하면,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호의적으로 대할 수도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호의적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 본문에 이 회중들을 보면 믿음으로 말하고 영적 소신을 가지고 있는 이 여호수아와 갈렙을 향해서 돌을 들어 치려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돌을 들어서 치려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럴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사는 사람은요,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걱정할 필요 없어요. 왜요? 그렇게 살면 하나님이 가만히 있겠어요? 하나님이 가만두시겠냐고요? 그런 인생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그런 소신, 그런 믿음으로 살아야 하나님이 그 인생 가운데 도와주시고 책임져 주시는 거죠. 여러분 보세요. 10절입니다. 10절 말씀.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돌로 막 치려 할 때 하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하나님 특별히 그들을 보호해 주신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사는 사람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도와주시고, 하나님은 반드시 지켜주시고, 하나님은 반드시 승리하게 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사는 길에 우리에게 장애물이 있어요. 우리를 향해 돌을 들어 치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럼 우리는 기도하는 거죠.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반드시 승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 할머니가 미국에 있는 딸이 출산을 해서 출산 산바라지를 하기 위해서 미국에 갔어요. 근데 이 딸의 사정이 있어서 이 어린 손녀를 데리고 한국에서 한 1년 정도 키워야 할 그런 상황이 돼서 이제 어린 손녀를 데리고 비행기를 타고 옵니다. 그런데 비행기 티켓 가격을 좀 아끼겠다고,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예전에는 24개월 밑에 아이들은 무릎에 이렇게 앉혀오면 돈을 안 내고 그 아이가 이제 올 수 있었다 그래요. 할머니가 이제 티켓을 안 끊고 아이를 이제 무릎에 앉혀가지고 이렇게 이제 비행기 앉아서 오는 거예요. 그런데 승무원이 와가지고는 영어로 막 이렇게 이럴 때 영어를 한마디 짝 해줘야 이게 좀 있는 목사 같은데 제가 죄송합니다. 이게 <laughs> 뭐 죄송할 것까지는 아니고 제가 영어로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할머니가 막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어? 내가 지금 아이 티켓 안 끌고 왔다고 지금 막 뭐라고 하는 건가 싶어가지고 무조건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orry 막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이 승무원이 고개를 갸우뚱하면서 하면서 이렇게 그냥 가는 거예요. 참 안심이 좀 됐는데 잠시 후에 이번에는 정복 차림을 한 이 사무장이 탁 나오니까 할머니가 야, 내가 이거 티켓 안 끊고 왔다고 나를 강제 연행을 하려고 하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들어와가지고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100불짜리 지폐를 탁 꺼내가지고 막 딱 이렇게 건네줬어요. 그랬더니 이 정복을 입은 사무장이 막 아니라고 막 그러면서 돈은 안 받고 자꾸 막 영어로 막 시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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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할머니가 너무 당황스러워요. 여러분, 그럴 땐 뭘 해야 됩니까?
기도해야죠, 기도. 그래서 할머니가 기도를 한 거예요. 기도를 막 하나님 기도하고 눈을 딱 떴더니, 야, 역시 통로에 한국 유학생 하나가 딱 있어가지고 그 학생한테 도와달라고. 그래서 그 학생이 통역을 해줬어요. 이 학생이 통역해준 사무장의 말은 뭐였냐면, 아이 안고 가느라고 고생하시는데 저 뒤에 자리 많으니까 편안하게 가시라고 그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꼭 필요할 때 적절하게 학생 하나를 보내주셔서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좋은 길을 열어주시는 것, 이걸 뭐라고 말할까요? 그거를 때를 따라 돕는 <laughs> 은혜라고 <laughs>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웃자면서 우스갯소리처럼 그렇게 말했지만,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사는 거예요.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살겠다고 믿음으로 말하고 영적 소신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 어떤 장애물이 있고 우리를 향해 돌을 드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다면 그때 포기하고 그때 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하며 그 장애를 극복하고 마침내 주의 도우심으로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사는 것, 이게 그리스도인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기도라는 특권이 있지 않습니까? 기도는 세상을 변화시키고, 기도는 하늘 보좌를 움직이고, 기도는 하늘 문을 열게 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특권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일백 기도 용사로 작정하시기를 정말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40일 동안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지금 장애물이 있지 않습니까? 내가 넘어야 할 문제들이 있지 않아요? 기도하지 않고 어떻게 그 문제를 이깁니까? 기도하지 않고 그저 그렇게 흘러가며 살겠습니까? 아니면 기도하고 그 문제를 극복하고 마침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시겠습니까? 우리에게는 기도라는 특권이 있어요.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 일을 행했다고 말씀하실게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2차 세계대전 당시 폭격으로 파괴된 교회에 예수님 동상이 파괴가 됐어요. 전쟁이 끝나고 마을 사람들이, 성도들이 모여가지고 예수님의 동상의 조각조각을 찾아가지고 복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아무리 찾아도 예수님의 두 팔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성도들은 회의를 했어요. 이 두 팔을 어떻게 할 것인가? 두 팔을 제작해서 두 팔만 붙일 것인가? 아니면 동상을 다 새로 할 것인가? 이런 여러 가지 토의를 하다가 그들은 예수님의 두 팔에 잘려진 동상을 세워놓고 그리고 동상 아래에 이렇게 기록하기로 했습니다. 두 팔에 잘려진 예수님의 동상 아래에 너희들이 나의 손이 되어라. 너희들이 나의 손이 되어라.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이 땅에 그냥 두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고자 했던 일, 주님이 하시려고 하는 일, 그 일을 여러분을 통해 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